강아지 분리불안 문제로 고민이신가요? 하루 종일 인터넷에 분리불안 훈련법을 검색하고 계신가요? 그렇게 훈련해서 문제가 해결되면 다행인데 그러한 훈련법도 분리불안을 해결해주진 못할 거예요. 나갈 때마다 짖고 하울링해서 매번 장난감이나 간식을 던져주고 나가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그렇게 해서라도 짖지 않으면 다행인데 장난감이나 간식에 싫증이 나면 다시 짖는 강아지가 많죠. 그래서 계속 새로운 장난감이나 간식을 사서 주고 나가고 계속 새로운 훈련 방법을 시도해서라도 분리불안을 고쳐보려는 보호자님들이 계실 겁니다. 새로운 훈련 방법을 시도하면 하루 이틀은 고쳐진 듯 싶다가 다시 원래대로 돌아와서 스트레스를 받고 계신 분들, 이 영상 이후로 그 고민을 해결하실 수 있을 겁니다. 먼저 분리불안이 생기는 원인 4가지를 먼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바로 유전 요인인데요. 펍메드에 게재된 한 연구 논문에 따르면 특정 품종이 분리불안에 더 취약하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쉽게 얘기하자면 부모 강아지가 분리불안이 있었던 강아지라면 그 부모 사이에서 태어난 강아지도 분리불안이 생길 가능성이 크단 얘기겠죠. 두 번째는 환경 요인입니다. 논문에 따르면 강아지의 어렸을 적 환경과 경험이 이후 반려견의 행동에 대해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하는데요. 어렸을 때부터 시작해야 했던 사회화 훈련이 부족했던 환경 탓에 보호자와 떨어지는 것에 대해 어려워하는 경우가 있고, 보호자의 과도한 보호 행동으로 인해 강아지의 독립성이 떨어져서 분리불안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한 갑작스러운 생활 환경 변화, 예를 들어서 부모님과 같이 살다가 독립을 하게 되어 강아지와 자취 생활을 시작한다거나 보호자가 야근을 하게 되어 퇴근 시간이 늦어진다거나 하는 등 불규칙한 생활 패턴을 가지게 된다면 강아지에게 분리불안이 생길 수 있습니다. 조지아대 수의과 행동의학 교수가 발표한 칼럼에 따르면 혼자 있을 때 두려움, 즉 분리불안을 느끼지 않게 환경 개선과 보호자와의 관계를 개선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세 번째가 바로 보호자와의 관계의 요인인데요. 보호자와의 애착관계가 분리불안에 영향을 미칠 수 있고 보호자의 행동, 반응이 강아지 분리불안에 영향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인디애나주 퍼듀대학 수의임상과학학과 교수의 연구 논문에 따르면 분리불안은 개가 매우 사회적인 종이고 함께 사는 사람들에게 애착을 갖기 때문에 발생한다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 외출하고 들어왔을 때 반기는 강아지에게 불필요한 말과 과도한 행동이 보인다면, 또는 평상시에도 그런 행동과 말을 한다면 그런 반응이 강아지에게 불안을 일으킬 수 있고 분리불안이라는 행동 문제에도 영향이 간다는 말이죠. 마지막 네 번째는 바로 신체적 처벌인데요. 세 번째 요인과 마찬가지로 강아지에게 신체적 처벌과 같은 과도한 행동이 보여진다면 강아지는 불안을 느끼고 처벌이 동물 학대 수준으로 이어지게 된다면 강아지는 두려움이라는 감정도 같이 느끼겠죠. 이러한 요인을 바탕으로 분리불안을 극복하려면 어떤 방법이 필요할까요? 첫 번째 유전 요인은 완벽하게 극복할 수는 없겠지만 어리다면 적절한 사회화 훈련이 매우 도움이 되고요. 정신적인 자극, 예를 들어서 소리 둔감화 훈련, 낯선 사물이나 동물과 친해지기 등의 훈련을 꾸준히 하다 보면 어느 상황에서든 불안한 감정이 덜어지고 최종적으로는 분리불안이라는 문제도 완화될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강아지에게 독립성을 키워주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강아지는 사회성 동물이에요. 사람이든 다른 동물이든 관계를 맺고 살아가야 하는 동물이 바로 사회성 동물인데요. 강아지의 사회적 관계가 보호자와의 관계 하나밖에 없다면 이런 관계가 모호해지는 상황에 맞닥뜨렸을 때 불안을 유발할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가 가족 관계를 넘어 친구, 회사, 대학 등등 여러 관계를 맺는 것처럼 강아지들도 다양한 관계를 맺음으로써 사회성을 기르고 독립성을 기를 수 있게 됩니다. 동네 친구 강아지를 만들어서 같이 산책하고 여러 장소에 가는 것이 가장 도움이 되고요. 만약 마음에 맞는 친구 강아지를 만들기 어렵다거나 시간이 없다 하신다면 이런 관계를 적절하게 맺어줄 수 있는 애견 유치원에 다녀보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애견 유치원도 다른 강아지와 관계를 적절하게 맺을 수 있게 도와주는 선생님이 있는 곳을 고르시는 것이 좋고요. 두 번째 환경 요인은 불규칙한 생활 패턴이 아닌 일관된 일상과 환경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예를 들어 강아지에게 밥을 주는 시간이나 산책하는 시간, 외출하는 시간을 일관되게 유지한다면 강아지가 어느 정도 행동 패턴을 예측할 수 있기 때문에 불안이 어느 정도 줄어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생활이라는 게 항상 일정할 수는 없기 때문에 보호자의 사소한 행동 변화에도 강아지들은 눈치를 채거든요. 그래서 집안에서 보호자분들을 졸졸 따라다니고 감시하는 것처럼 행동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럴 땐 먼저 강아지 지정 자리를 만들어주는 것이 좋은데요. 소파나 침대와 같이 사람과 같이 쓰는 휴식 공간이 아닌 강아지만의 휴식 공간을 만드는 게 첫 번째입니다. 그 다음 강아지와 함께 있을 때 소파나 침대에서 같이 휴식을 했다면 이제는 그런 행동을 멈추시고 강아지가 자기 자리에서 휴식하는 습관에 익숙해지도록 지도해 주셔야 합니다. 만약 강아지가 지정 자리에서 쉬다가 보호자가 움직일 때 따라 나오려고 한다면 못하게 막아주시고 잠깐 시야에서 사라졌다가 바로 되돌아오는 훈련을 일상생활에서 하시고요. 그런 훈련이 익숙해진다면 강아지는 아, 보호자가 다시 되돌아오는구나 라고 인식하고 점점 따라오려는 행동이 줄어들 거예요. 이 훈련 방법이 변화하는 환경에 대한 스트레스도 줄어들고 세 번째 요인인 보호자와의 관계 요인도 해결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 보호자와의 관계에서 추가적으로 해드릴 말씀은 보호자의 행동과 말이 항상 일관적인 게 가장 좋아요. 행동이 너무 과하거나 말을 너무 많이 하는 것은 강아지에게 불안한 감정을 심어줄 수 있거든요. 강아지가 너무 예뻐서 말을 자주 시키고 갑자기 만지는 등의 습관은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자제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분리불안 해결 방법에 대해서 정리를 해드릴게요.
분리불안이 있는 강아지에게는 여러 복합적인 요인으로 인해 나타납니다. 특히 강아지는 사회성 동물이기 때문에 여러 관계를 맺어보면서 여러 경험도 해봐야 하고, 이를 통해서 상호작용을 배우고 이런 사회적 관계가 강아지에게는 자신감과 독립성을 키울 수 있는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꾸준히 이런 사회화 훈련을 하다 보면 강아지의 분리불안도 좋아질 거라고 분명히 얘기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안녕!